제발 저를 보내주세요.
안 돼. 처음 시작은 그래 양배추. 그 한낱 채소에서부터 시작되었어. 감자가 처음에 악마의 작물로 불렸던 거 알아? 감자의 싹에 독성이 있어서 탈이 난다는 걸 알지 못한 탓에 한동안 기피된 식재료였지. 그 양배추도 그랬어. 라푼젤이라 불린 양배추는 개량되기 전 당시엔 꽤나 치명적인 독을 지니고 있었지. 뭐야 당신들? 가까이 오지 마.
아, 내 손!
안 돼! 나도 먹을 걸 줘!
저리 비켜! 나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다고!
아, 그건 내 손가락이야! 이 망할 거사!
별 생각 없이 다다른 그 마을에 대부분이 맹인들 뿐이었어. 멀쩡하게 볼 줄 아는 자가 아무도 없었지. 마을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전염병인가 라고 생각하던 와중 자연스레 밭에서 썩어가던 채소가 눈에 들어왔어. 처음 보는 생김새였지. 설마...
이봐, 이런 곳에서 혼자 야영을 하는 거야?
큰일인걸. 산짐승들한테 공격당하면 어쩌려고 그래.
괜찮아, 괜찮아. 밤 지새는 동안 우리가 곁에서 지켜줄게. 냄새 좋은데. 양이 꽤 많은 걸 보니 우리랑 나눠 먹어도 괜찮지?
맛있어. 이런 숲속에서 이렇게 맛난 음식을 먹을 줄이야.
뭐야, 갑자기 안개가.
뭔 소리야, 안개는 무슨. 어?
이봐, 이거 뭔가. 뭐야, 자들 어디? 아!
양배추의 특정 물질이 사람을 맹인으로 만들다는 걸 알게 된 이후 내 삶은 매우 쾌적해졌어. 위험한 자는 눈을 멀게 하면 그만이었거든. 물론 독성을 빼내고 안전하게 조리하는 방법이 있었고 어느 정도 양을 먹어야 증상이 나타나는지 아는 이는 드물었어. 정확히는 이 양배추가 얼마나 위험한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었지.
누구?
당신들 내 밭에서 양배추 가져갔지?
죄송합니다. 먹을 게 너무 없다 보니 아내가 임신한 상태라 뭐라도 먹여야 했어요. 나중에 꼭 갚겠습니다.
절대 내 밭에 있는 양배추 손대지 마. 저주받기 싫으면. 안타깝게도 하필 임산부가 섭취하다니. 태어난 아이가 멀쩡할 리 없었어. 분명 그래야 하는데 어떻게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지? 몇 개월에 거쳐 멀리서 지켜봤을 때 태어난 아기는 앞을 볼 수 있었어. 독성 물질이 태중에 다르게 작용했다는 건가? 아니면 소량이라서? 여러 의문이 들던 차에 얼마 되지 않아 일이 터졌어.
내 눈! 아무것도 안 보여.
그때 이후로 밭에서 사라진 양배추는 없었는데? 그 정도 양으론 성인의 눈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와서 증상이 발현한다고? 쉬, 괜찮아, 착하지?
너지? 네가 그 마녀지? 네가 지나온 마을 사람들 죄다 맹인이 됐어.
마녀가 분명해. 당장 목 매달아 버립시다.
눈이 내 눈이.
뭐? 이 여자가 그새 무슨 짓을? 허, 나도 안 보여.
안 돼, 안 돼. 앞이 보이질 않아.
황당하게도 아기가 내뿜는 체액과 냄새 등에서 그 독성 물질이 뿜어져 나온다는 걸 곧 알게 됐을 때 이건 내 책임이라고 생각했어. 평소 가지고 다니던 양배추 해독약이 아이 곁에 있을 때에도 효과가 있었지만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양이 극소량에 불과했기에 나 이외에 다른 누군가와 나누기엔 턱없이 부족했지. 결국 내가 아이를 걷어가는 수밖에 없다 싶었어.
육아는 처음이었지만 충분히 할만하다 생각했어. 하지만 아이가 커갈수록 바깥 세상에 대한 동경을 맡기란 역부족이었고, 그 아이가 사라진 걸 뒤늦게 알았을 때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 뭔지를 뼈저리게 느꼈지. 이 불안감이 아이를 향한 걱정인지 주변 일들을 향한 불안인지조차 그땐 구분도 되지 않았어. 라푼젤.
<laughs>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사람들 그만 괴롭히세요. 그냥 축제가 뭔지 궁금해서 그래서 몰래 나왔어요.
라푼젤, 어디 다친 곳은 없니?
제발 사람들을 내버려두세요. 저도 보내주세요. 저 좀 놔주세요.
그건 안 돼. 다음에도 또 밖에 나간다면 그때와 같은 일이 벌어질 거야. 그러길 바라지 않는다면 여기에 있어. 더 깊고 높은 곳. 이곳이라면 아이도 다른 이들도 피해 없이 지낼 수 있겠지. 하지만 진정 이게 옳은 일일까? 아이에게 이곳은 감옥 그 이상 이하도 아니야. 하지만 내 스스로에게 실행했던 해독 실험과 달리 이 아이는 선천적으로 독성 물질을 뿜어내고 있으니 섣불리 실험해보겠다고 손댈 수도 없다. 아이에게 너무 위험해.
누구세요?
뭐야, 여자 머리카락으로 꼬드기는 무서운 괴물이라도 있으려나 했더니 아름다운 숙녀분이 정말 계실 줄은 몰랐네요. 여기서 뭐해요?
라푼젤, 나가면 안 돼. 저 남자를 언제부터 만난 건지 모르겠지만 따라 나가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가까이 오지 말아요. 난 떠날 거예요. 더 이상 날 막지 못해.
안 돼, 라푼젤. 그도 얼마 안 있으면 눈이... 아, 이렇게 갑작스런 이별이라니. 이럴 줄 알았다면 진실을 얘기하는 게 나았을까. 저 아이가 평생 상처받지 않길 바란 게 욕심인 걸까. 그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언제고 기뻐하며 좁은 세상에서 살기란 쉽지 않다는 걸 나 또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고향을 무작정 등진 나처럼 너도 그런 거겠지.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그때 치기 어린 나와 달리 영원히 암막의 저주가 너를 따라다닌다는 거. 부디 사는 동안 너무 큰 상처는 받지 말았으면 좋겠구나. 언젠가 다시 돌아올지 모를 너를 위해 이 일기를 남긴다.
아니나 다를까 여자의 우려대로 라푼젤은 탑에서 벗어나자마자 왕자가 맹인이 되는 것을 목격하게 된다.
왕자님?
뭐야, 안 보여. 눈이, 내 눈! 왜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
설마 그때처럼? 안 돼, 안 돼요! 제 곁에 있으셔야 해요! 그때 그 마을 사람들처럼 당신도 그렇게 되면 난...
어? 라푼젤!
왕자님, 제가 보이세요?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이에요!
왕자가 사태 파악을 하기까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들이 찾아가는 마을마다 마치 전염병과도 같이 주변 사람들에게 맹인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이었다.
왕자는 처음엔 그녀가 저주받았다는 생각에 라푼젤을 버리고 도망갈 생각이었다. 하지만 곧 망각하고 있던 자신의 위치를 떠올린 왕자는 라푼젤을 여신으로 내세우기 시작했다.
우리에겐 성스러운 눈물을 하사하신 행운의 여신이 계신다. 나를 따르는 자들에게 이 나라의 역사의 새 시작을 목도할 기회를 주겠노라.
왕자와 같이 라푼젤의 눈물을 눈에 떨군 자들은 그녀의 곁에 있어도 맹인이 되지 않았다. 그 군인들은 라푼젤을 대동하고 전쟁에 임할 때마다 너무도 쉽게 울리는 승전고에 더더욱 기세등등해져 갔고, 그에 따라 점령 지역도 날이 갈수록 늘어갔다. 결국 서열로 한참 아래에 위치한 무능력한 막내에 불과했던 왕자는 단숨에 형제들을 모두 제치고 왕위를 계승한다. 왕이 된 그는 거기서 만족하지 않았고 라푼젤이 낳은 쌍둥이 왕자들을 채 성인이 되기도 전에 전쟁에 끌고 나갔다.
둘 중 하나 정도는 어미와 같은 능력이 있으리라 기대했군.
왕자 둘 모두 목숨을 잃자 라푼젤은 전쟁광이 되어버린 왕에게서 떠나려 하지만 왕은 라푼젤을 가둬버린다. 하지만 곧 전쟁에서 패한 왕은 참수당하고 왕비의 거처를 발견한 군인들이 성 내부로 진입하지만 예상대로 모두 맹인이 되어버리고 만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 라푼젤은 유유히 성을 빠져나가 자신이 살던 숲속 탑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리고
모든 원인이 나라는 걸 깨닫는 건 사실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아니, 이미 그 마을이 불탔던 날 어렴풋이 알고 있었죠. 단지 무서웠어요, 내 스스로가. 그래서 내 저주를 당신 탓으로 돌려버렸죠. 그럼에도 진즉 이곳으로 돌아오지 않은 건 미련이었어요. 왕자님이 나를 다시 전과 같은 눈으로 바라봐 줄 거라고. 그저 안일하게. 너무 멍청했어요. 소중한 아이들을 한꺼번에 둘 다 잃고서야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깨닫다니.
전 이제 어떡하면 좋죠? 어머니.
라푼젤은 바깥 세상과 단절되어 탑에서 웅크린 채 미동 없이 가만히 숨만 쉬다시피 하며 살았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라푼젤이 드디어 마음을 다잡고 창문을 열었을 때
오, 여신님이 드디어 문을!
나도 문소리를 들었어요. 여신님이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셨다!
새로운 세상을 볼 눈을 우리에게 주신 암막의 여신이시여.
더럽고 끔찍한 세상을 우리에게서 단절하시고 단 한 줄기 빛! 오로지 그 빛만을 볼지니!
그들은 라푼젤에 의해 맹인이 된 피해자들이었다. 그럼에도 세상을 보는 새로운 눈을 얻었다며 라푼젤이 숲속 버려진 탑에 기거한다는 소문에 하나 둘 모여든 것이 어느새 그녀도 모르는 새 그녀의 발 아래에서 그녀를 모시는 하나의 집단으로 변모한 것이었다. 처음엔 자신을 죽이고 복수하기 위해 찾아왔다 생각했던 라푼젤은 그들이 왕자가 만들어낸 여신이라는 이미지로 본인을 믿고 있다는 걸 곧 깨달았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라푼젤을 양육했던 여자가 계획한 것이었다. 라푼젤이 성에 유폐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그때부터 여자는 여행을 다니며 맹인들을 도와주었고 그와 동시에 세뇌를 했다. 라푼젤을 저주받은 마녀가 아니라 성녀로서 인식하도록. 그리고 그 매우 보기 좋게 먹혀들었다. 물론 세뇌가 먹히지 않은 자들도 있었다. 그런 경우에는
하! 웃기지 말라고 해. 성녀? 그건 마녀야. 그 마녀가 우리 마을에 들어온 그날 나와 내 가족 모두를 한순간에 맹인으로 만들어서 내 아이들 중 밖에서 놀던 둘은 그대로 행방불명되고 집에 있던 막내와 아내는 실수로 횃불을 떨궈서 다 죽었어. 그 망할 마녀는 언젠가 내 손으로 죽일 거야.
농작물 관리에 있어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하는 일은 잡초와 썩은 잎, 그리고 해충을 솎아내는 것이다. 그녀에게 있어선 뜻이 맞는 자들을 모을 때에도 똑같이 적용되었다. 라푼젤의 추종자들 그릇에는 안정되는 약물을, 원한을 품은 자들의 그릇에는 그렇게 대놓고 부어도 다들 군말 없이 먹었다. 어찌 보면 농작물 관리보다 수월하다고 그녀는 생각했다. 그렇게 라푼젤을 위한 세상을 조금씩 구축해온 그녀는 마침내 그 결실을 보았다. 라푼젤은 모든 것을 잃고 목숨을 놓고자 했던 그때에서야 비로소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들이 원하는 이로써 살기로, 희망 없는 이 탑의 성녀가 되기로.
만약 상처가 너무 커 버티지 못할 때에도, 그럼에도 살아라. 네가 삶을 연명하는 것이 순전히 내 욕심이라 하여도 차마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구나. 나를 탓하렴. 처음에도 그랬듯 나를 탓하며 계속 살아다오.